그러면 이제 무렴이라 한 것은 이제 중도를 내놓고 무렴이 따로 없고 말이지. 무렴이 중도고 중도가 지금 무렴이고 말이지. 진여가 지금 무렴이고 무렴이 진여더라 이것이거든. 그러면 이제 무락한 것은 양변을 완전히 일체 생밀 양변을 다 완전히 떠난 말이지. 예, 떠난 것이고, 그건 쌍차가 되고 말이지. 염이라 한 건 쌍조가 돼서 말이야. 항상 명이어서만 진여 대중이 이제 현발하는 판이더라 이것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무인염이라 하면 좀 꼭딱지를 생각한다, 새긴다고 할란지 알았지만 말이야. 이래 해서 이게 이제 발음이 되는 것입니다. 무인염 말이지. 오차법사는 즉시 무념이니 무렴이니 말이지. 예? 이 법을 갖다가 깨친 자는 말이지. 그 육조 법 이것을 깨친 자는 말이지. 이게 지금 무념이다 그 말이야. 예? 무척 무무체이니라. 이것이 뭐냐면은 뭘 갖다 생각할 수도 없고 착할 수도 없다 그 말이야. 이 일체가 뭐 다 떨어진 곳에 이제 말한 것이래요. 그 앞에서 이제 이 무념이라 하는 데서 조심히 이제 자세히 말한 것이게 말이지. 예? 그런 것인게는 더 말할 필요 없습니다. 설명할 필요 없는데, 결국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종문에서 말이에요. 표방하는 것은 견성의 표방인데, 이 견성 성분의 표방인데 견성이라는 것이 성령 성분이라는 것이 그 근본, 여러 것은 무념의 근본이 들어가 있더라. 그래서 육조심도 무념으로 유지해라. 까지 말했다고 말이야. 그러면 무념이라는 것이 무슨 아무것도 없는 말이지. 텅 비운 말, 단밀무림, 단공무림이 아니다 그 말이야. 일체 우천이 만든 이생에 다 떨어진 동시에 말이지. 지어티 항상 명령이 말이지. 거기에서 일어난 그런 무림이더라 이것이요. 그래 이 법을 갖다가 우리가 참말로 불불조조가 말이야. 부처나 부처나 조사나 조사라 말이야. 전체가 만되면은 개개싱성했으면 전해놓은 이 법을 갖다가 바로 깨칠 것 같으면 누구든 이 무념법을 깨친 것이지 말이지. 무념법 내놓고는 불조 법이 따로 없더라 이것이라. 용시범중 오무생하야 말이지. 조시성불라 우음제니라. 이제는 용시 이제 징도가 있는 소리인데 이제 무림이 지금 무생이다 이 말입니다. 무림이 무생이나 같은 소리 이제 그 내용 표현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거 갖다 끊는 게야. 이제는 용시 비유가 있어. 용시 비유가 있는데 큰 죄를 지었더라 그 말이야. 그 내용은 자세히 말 필요 없고 큰 죄를 지은데 말이야. 그래도 이제 자기가 이제 무생을 깨치더라 그 말이야. 무생을 깨치거든. 조시성불의 우음제라 우튼이 억겁 전부터만 진무검 전부터 성불해가 우금제라 지금까지 우튼이 있으면서 일체 중생을 교화하고 있더라 이 말입니다. 결국 뭐냐면은 무생이 즉 성불이고 성불이 즉 무생이다 이 소리 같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무생과 무림이 말이지 그 내용이 표현은 달라도 내용 같다는 갖다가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이걸 끌어 쓰는 거예요. 자가 본성하면 자가 본성을 더 깨치빌거든. 깨치빌면 1호 영호야 한번 깨치면 영원히 깨친단 말이여. 불불경매 하나니 다시는 미하지 않는 것이야. 만약 깨치가 다시 미한다 하면 바로 깨친 게 아니다 그 말이라. 아닌데 누구든지 자가 본성을 깨칠 것 같으면 한번 깨친 데만 영원히 깨쳐. 영원히 깨쳐가지고 불불경미여 다시는 미하지 않아.
여 일출시에 만이면 해가 만이면 다 웃더니 대명중춘에서 후궁에 떴거든. 불아보면 다시는 어렵지 않단 말이야. 어둡하고는 합하지 않거든. 지혜 일출하면 지혜 어떤 해가 뜬다고 하면 내가 놈이 불의 번뇌함으로 군이 말이야. 번뇌 어두운 거로 가지고 다시는 말 같이 하지 않아. 요 심극경계야 이 심각경계 말이지. 주가 있는 객가 있는 한 것이 모든 일체 어떤 이 심경을 갖다 다 만들면 요달에 다 어떠지 만들면 이제 통관에 비해서 다 내빈다 이 말입니다. 망생이 불생이니라 말이야. 망생이 나질 않아. 여기 와서는 이 망생을 간 것은 제6의식의 생멸, 기멸망생 이뿐만 아니라 말이야. 제8 무기에 말이야. 무기망상이 저 합한 소리입니다. 망생불생이 즉시 무생법인이니 말이야. 망생이 나지 않거든. 제8 아래야 망생은 나지 않는단 말이야. 이거를 갖다가 제60 기멸망상 말이야. 이걸 가지고 말한다 하면은 아까 이제 무엇이 저게, 이 마조스님 하신 말씀인데, 대보살이 진공칠에 대해서 본성을 깨치 못하는 게 나왔거든. 진공칠에 했던 건 제8 아래야 주에 이 말인데 말이야. 그걸 갖다 모르는 소리다 이 말이야. 여기서 망생에 간 것을 말이야. 이렇게, 대보살 말이야. 대보살들이 진공칠에 대해서 자대보살도 진공칠에 무생 섭선 밀진령에 들었더라 해도 진공칠에 대해서 진성을 자성을 깨치 못했거든. 이것은 자성을 깨치는 말하기 전에 이 망생에 간 것은 제8 아래야 미해망상강이 전부 다 포함해서 하는 소리다 이 말입니다. 그 망생불생의 즉시 무생법입니다. 80보살 이상에서 무생법이라 하지만은 말이지. 이것은 실제 무생법이 아니야. 생멸무생법이고 정신무생법이라고 말이야. 실제 무생법이라는 건 불씨를 정해서 신의 자성을 바로 깨끗하면 무생법이다. 그 신의 구경다가 무생법을 말한 겁니다. 본유품이야. 본때인데 지금 그대로 있거든. 본 있는 그대로가 지금 가지고 있지 말이여. 내가 지금 갖다 깨끗하게 해서 무진 노지. 어디 가서 물면 새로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없는 거라 새로 만든 것도 아니다 말이야. 그래, 본유품이야. 불고 수도 자손이거든. 실제에서 말하자면은, 여기에서 이제 무생법인을 완전히 깨끗해서 말이지. 아니, 구경갈 성취할 것 같으면은, 불고 수도 자손이 수도할 필요도 없고 자손할 필요도 없거든. 게 불수 부자가 즉시 예래 청정성이란 말이야. 딱지도 않고 좌하지도 않고, 저게 좌하지도 않거든. 이럴 것 같으면 이것이 예래 청정성인데 말이지. 여기에 있어서는 어찌 되냐면은, 전체 구경가를 완전히 성취했기 때문에 아주 별랑무유 한돈이라고 말이야. 예? 일체 어떤 대함이 다 끊었으면 말이야. 더할 것이 없다고 말이야. 할 것이 없어. 하늘한 돈이거든. 그래서 이제 참말로 이제 때중에 밥 먹고 말이지. 치우면 옷 입고. 그래가지고 참으로 이문등등해서 말이지. 이문등나고 등등 이문해서 자유자재하게 말이지. 자유자재하게 활동할 뿐이지. 여기에서 문이 땅 너희 말이면 안 너희 말이지. 수도를 하니 자손이 하니 가면은 실제에서 아직까지 구경가를 성취 못한 사람이다 그 말이야. 그런 사람인데 이제 이 마조 스님이 자손을 깨끗하게 가는 것은 이거 영혼에서 한번 깨치면 영원히 깨쳐서 말이지. 영원히까지 다시 미안하지 않하거든. 그것은 뭐냐면은 구경가를 성취한 것을 의미한 건데 그 실제 무생법이더라. 그 무생법을 성취하면은 말이지.
수로 자선할 필요 없다 그 말이야. 수로 자선할 필요 없어. 자선할 필요 없어서 말이지. 언제든지 자유자재하지 말이야. 활동할 뿐이지 말이지. 그 수로 자선한다 하면 뭐 땅다 하면은 딱 있는 사람이면 아직 병 아직 드러난 사람이란 말이야. 약 먹고 병 다 나아서 병자 약대하고도 말이지. 병이 다 나았거든 약은 다 필요 없는 인데 말이야. 약이 필요 있다 하면은 아직까지 병이 드러났다 이 말인데. 마조스님이 깨끗한 것은 말이지. 병이 다 나서서 약이 필요 없다 하는데 여기서 하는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만이며 경수락 수랑은 성일 안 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여래청정성이며 불도가 전해내려 말하자면 이제 조사선이다 이랬습니다. 조사선인데 이 기본 같은 건 이걸 갖다가 이상하게 해석해가 말이지. 이 병 다 나왔으면 약이 필요 없다 한다고 말이야. 약이 필요 없다 한다고 아직 못 깨친 사람이다. 이렇게 말 표현을 했습니다. 표현했는데 이건 이 다음에 얘기하고 그래서 병 나와서 병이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 말이야. 지가 지 입장 생각하고 말이지. 나는 아직 병이 덜 나와서 약을 지금 쓰고 있는 말이요. 저 사람 무슨 병 다 나와서 홀로 또 다니거든. 또 다니기는 그 자기가 뭐 이해가 못 됐던 모양이지. 예, 그건 뭐냐면은 병 나은 사람 갖다 모르는 데서 하는 소리예요. 모르는 데서 하는 소리인데 여기에서 지금 이제 마조스님이 하신 말씀을 이러 영호에서 한번 깨치면 영원히 깨치서 말이지. 다시 이야기 안 한단 말이야. 우진가를 성취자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수로 자선할 필요 없단 말이야. 이제 오후에는 다시 깨친 뒤에 다시 닦을 수 있는 데서 하는 소리 아니야. 만약 오후에가 다시 딱 있다면은 미진이든 구경이 아니다 그 말이야. 구경이 아니야. 구경가 아니고 말이지. 깨끗이 있는 데서는 말이지. 약을 써야 될 그런 형태 병약이 드러나왔다 그 말이거든. 그런 데서는 쉽게 성부를 갈 수 없고 이런 인생을 갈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육조 이후뿐 아니라 불불조조가 말이야. 부처의 고불고조가 다 신이 다 전해내려온 말이야. 근본이 선이라 하든지 도라 하든지 말이야. 법이라 하는 것은 완전히 깨쳐서 구경을 깨쳐서 말이지. 다시 닦을 수 없는 데서 말하는 것이 닦을 수 있는 데서 아직까지 약을 써야 될 여기에서 말하는 건 절대 아니다.